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제가 코노와 리톱스 종류 며칠 전에 보여드리면서 추석 무렵부터 꽃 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일찌감치 이 펠루시덤, 제가 이름 까먹었다고 한 애가 펠루시덤이더라고요. 요 꽃이 이렇게 예뻐서 찍어 보여드렸었잖아요. 어머, 오늘 키핑장 왔더니 또 이 친구가 더 뽐을 내면서 이렇게 핑크색, 진한 핑크빛으로 저의 눈을 사로잡고 유혹하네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코노와 리톱스 종류는 지금부터 하나둘씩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추석 무렵까지 계속 계속 돌아가면서 꽃을 피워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기도 하고 사랑스럽죠? 이 친구들이 이제 조만간에 하나둘씩 꽃을 피울 거예요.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제가 올려드릴게요. 감사해요.